저 여러분들 어, 사진으로 보, 보여드리는 게 괜찮을까요? 죄송합니다, 형님들. 형님들 죄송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칠월 이십팔일 날부터 사겠습니다. 칠월 이십팔일, 칠월 이십팔일 화요일부터 사겠습니다. 샛별이야, 샛별이야. 가서 피자 먹자. It's a beautiful night. I'm dead come to do. 이 노래 뭐지? 피크닉이다.
아이, 뭐야.
음, 홍규가 어, 샛별이한테 전화로 사귈래? 이랬는데 샛별이가 그런 건 와서 말해라고 해가지고 홍규가 다음날 꽃을 사들고 갔습니다. 삼만 원어치 꽃을 사들고 갔어요. 근데 우리 둘이 진짜 친했던 거 알지?
응?
회사에서 진짜 친했던 거 알지? 사귀기 전에 친했는데 갑자기 고백을 하니까 이게 만나서 못 하겠는 거야. <laughs> 꽃을 딱 줬죠. 우리 사귈래?
네가 완전 정신 나간 사람처럼 막 계속 그랬잖아.
뭐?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웃었지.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서. <laughs> 이러, 이렇게까지는 안 웃었어요. 시청자가 한 명이 질문했는데 샛별랑 홍구 어디가 좋아서 만나는 거야? 아니 진짜로 좀 진지하게 얘기해줘라. 아, 좀 귀엽지 않아요?
애교 진짜 많아.
어?
애교 진짜 많아.
나? 좀 극혐이야.
아, 재미, 재밌어.
처음 봤는데 이제 마트에 가지 나보고 갑자기. 나 회사에 있었거든?
어? 같이 갈 사람 이랬는데 네가 간다며.
<laughs> 아, 얘도 참. 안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못 사게 뭐, 막 막대?
장난이야.
아, 화해하자.
응?
<laughs> 나한테 제일 반했던 점은 뭐였어?
아침에 데리러 왔을 때.
봤냐? 얘들아, 형이 지극정성이다. 너 많이 좋아한다고.
오불충이네, 오불충.
연애하자. 우리 잘 사귀어보자. 아,
아, 장난이야, 장난.
택배니.
아,
아!
아,
아, 어떡하니, 어떡하니, 어떡하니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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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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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늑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마 남자답게 가자. 남자답게 가자. 그럼 이마.
안 그래.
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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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, 자꾸 왜 손이 빠져나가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 행복하다 얘들아. 행복하다 행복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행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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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.